저는 제이 회 리얼아이즈 포럼 콘서트 일 부 사회를 맡은 손성민 리더입니다.
여러분을 나이는 저보다 한참 밑이지만 좀 이런 얘기하면 좀 오버하는 것 같은데 진짜 존경스러워요. 진심으로 축하를 드리고요. 미래 세상은 여러분 거고 제가 도와드릴 수 있는 게 있으면 제 능력껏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축하합니다, 여러분.
리아포에서 다룬 세 가지 세션의 본질을 탐구하는 둥 리얼아이즈를 여는 훈련이었던 학술포럼 세션. 가장 길었던 세션인 만큼 정말 힘들었지만 그만큼 많이 성장할 수 있었던 학술포럼 세션은
우리가 삼 개월 동안 공부했던 내용들이 현장에서 얼마나 논리적이고 실제적이고 타당한지 주제에 대해 더욱 심층적으로 다가갈 수 있었던 전문인 포럼 세션. 실제 현장에서 종사하시는 전문인들의 이야기는 저에게 정말 좋은 귀감이 되었습니다.
비전포럼 세션은 네 달 동안 진행된 리아포 일 기의 모든 활동을 정리하며 개인의 관점이 얼마나 확장되고 성장했는지를 발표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진정한 리얼아이즈를 통해 사회 현상에 대한 이슈들을 어떻게 보다 더 나은 방향으로 해결할지 멤버들과 함께 고민해 보았습니다.
리멤버들이 설정한 이상을 실현하고 공부한 주제를 사회적으로 공론화시켜 우리가 만들 수 있고 할 수 있는 작은 사회 변화를 이끌어내는 세션입니다. 어떤 팀이 가장 창의적으로 공론화 대중화했는지를 선정하는 만큼 각 팀의 발표를 집중해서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저희 팀이 가장 중점을 두었던 것은 재미와 학습 이 두 가지였는데요. Open Your Real Eyes의 약자를 따서 오월이라고 지었습니다.
저희는 이 향초에 불을 붙일 때마다 타오르는 불꽃과 퍼져나가는 향기가 사람들에게 비핵화와 평화에 대해 생각하게끔 하자는 의미에서 향초를 제작하기로 했습니다.
주제가 어려웠던 만큼 어떻게 다큐 속에 이것을 유익하고 흥미롭게 담아낼 수 있는지 많이 고민을 했습니다. 라이프 디자인의 목적이었던 사회 변화에 조금이나마 기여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 부에서는 팀별 프로젝트의 더 진솔한 이야기를 들어볼 수 있는 리얼 라이브 토크쇼와 리아포 어워즈가 진행되는 이 부의 시작에 앞서 리얼아이즈 멘토 이진현 시니어 스페셜리스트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렇게 다시 뵙게 되어서 너무 반갑고 여러분들이 아름다운 마무리하는 콘서트가 시작되어서 너무 축하드립니다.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여러분들에게 또 여러분들이 했었던 지난날의 일들이 가장 가치 있는 시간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지금부터 리얼 라이브 시작하겠습니다.
지금부터 라이프 디자인 프로젝트의 일 위를 선정하는 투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 위 팀은 다큐팀입니다.
학술 포럼, 전문의 포럼, 비전 포럼 섹션의 엠브이피를 라이프 디자인 프로젝트 시선의 엠브이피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영광의 주인공들은 손성민 리멤버하고 문정신 리멤버. 우수 리멤버를 발표를 하겠습니다. 역시 두 분인데요. 손건수 리멤버와 문정신 리멤버 두 분입니다. 축하합니다.
최우수 리멤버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영광의 최우수 리멤버의 타이틀을 얻게 된 주인공은 바로 손성민 리멤버입니다. 축하합니다. 몇 번이나 만났는지 모르겠습니다. 아마 기생충의 봉준호 감독이 이런 분이 아니었을까 싶은데요. 그래서 그분의 수상 소감으로 저도 제 수상 소감 불사하겠습니다. 어, I'm ready to drink all night until best morning. 감사합니다.
일 기 동문 임원단은 리얼아이즈 커뮤니티를 이어가기 위해 리멤버들의 투표로 선정된 리멤버들입니다.
다시 할게요.
아,
저는 리아포 내에서 엠씨나 아니면 힐링데이 같은 행사에서 엠씨 역할을 많이 맡았었는데 행사 진행이나 아니면 운영하는
<laughs> <laughs>
과정에서.
굉장히 빠르게 변화하고 있는 이 미래 세대의 흐름 속에 우리 대한민국이 뒤처지지 않기 위해선 우리 미래 세대들이 세상을 바라보는 올바른 관점인 리얼아이즈, 그 눈을 뜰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리멤버 여러분, 꼭 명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리얼아이즈는 관찰하는 것이 아니라 가지는 것입니다. 버티는 것이 아니고 즐기는 것입니다. 수용하고 배려하는 것을 넘어서 초월하는 것입니다. 싸우지 않고 이기는 것이고 경쟁하지 않고 함께 성공하는 것입니다. 누군가를 죽이는 것이 아니라 살리는 일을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저는 리얼아이즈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이 리얼아이즈적 가치와 도전을 포기하지 않고 함께 하려고 하는 한 리얼아이즈 그룹은 여러분 인생 전체를 두고 지금을 고민하며 함께 걸어나갈 것입니다. 리멤버들 진심으로 아끼고 사랑합니다.
언제 어디든 리얼아이즈 일기 동문으로서 끊임없이 본질을 탐구한다. 언제든 어디에 있든 리얼아이즈 일기 동문으로서 지속적인 이상을 추구한다. 언제든 어디에 있든 리얼아이즈의 모델로서 건강한 사회변화를 이끈다. 이천이십 년 이월 십삼 일 리얼아이즈 포럼 일기 리멤버 활동.